모래, 석분, 골재 바닥에서 나라시 평탄 작업을 하면 어렵습니다. 초보 때는 다짐이 되어 있는 단단한 땅이나 콘크리트 바닥에서 연습을 1년간 하시면서 감을 잡아야 합니다. 둘째, 붐을 끝까지 펼쳐서 처음 시작할 때 바닥에 콕 찍힙니다. 그리고 90도 각도가 지나면 마지막 올 때 들리면서 옵니다. 그것을 보완해야 합니다. 셋째, 유압 동작을 세 동작 섞어 사용해 보세요. 예를 들어 왼쪽 레바 당기고 오른쪽 레바 당기고 거기서 버켓을 접어주면 세 동작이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유압이 분산되면서 동작이 부드럽게 나옵니다. 넷째, 하루 100번에서 300번, 1시간, 2시간 매일 훈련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섯째, 땅 굴착하는 것처럼 나라시도 원심력을 그리면서 온다고 생각하면서 나라시를 해보세요.